네, 안녕하세요. 이태리사는한국남자 잔니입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 이탈리아 음식이 왜 다들 짜다고 말하는지, 그리고 또 이탈리아 음식에는 소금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지, 그것에 대한 정보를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네, 제가 설명드리기 앞서서 우리나라 한식, 한식에 대한 설명부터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밥상 같은 경우는 기본 세팅이 밥, 반찬, 국, 이 세 가지가 기본적인 밥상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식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본 식재료인 설탕, 소금, 후추, 고추장, 된장 뭐 등등등 너무 많은 조미료와 양념들이 사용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조미료와 양념장들이 사용하는데도 불구하고 막상 한식을 먹을 때면은 그게 짜다고 달다고 시다고 그런 것을 잘 느끼질 못해요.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이 왜 한식을 먹을 때 이것들을 느끼지 못하는지 제가 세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첫 번째 이유는 너무 많은 종류의 조미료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이 조미료라고 하면은 이 오 대 미각이라고 하죠. 단맛, 짠맛, 쓴맛, 매운맛, 감칠맛, 뭐 이렇게 다섯 가지가 인간이 느끼는 오 대 미각이라고 하는데, 이 다섯 개의 맛을 내주는 조미료와 양념장들이 한 번에 사용되게 돼요. 이 한 번에 다섯 가지의 맛을 내주는 조미료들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것들이 서로의 특유의 맛을 흐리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음식에 많은 소금이 들어가고 설탕이 들어가고 고추장이 들어가고 이렇게 많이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혀는 그거를 절대 느끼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 과도한 조미료 사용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국과 찌개입니다. 근데 우리 밥상에는 국이 꼭 있어야 돼요. 뭐 미역국, 된장국 이렇게 국이 꼭 있어야 되는데 아마 요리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아실 거예요. 이 국에 간을 맞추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많은 조미료가 들어가게 돼요. 심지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국을 식혀서 먹는 게 아니라 뜨겁게 먹죠. 이 음식을 뜨겁게 먹게 되면은 우리의 혀는 뜨거운 것 때문에 그 음식의 맛을 느끼질 못합니다. 실제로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 김치찌개를 갖다가 뜨겁게 해서 먹었을 때와 식혀서 먹었을 때 분명히 식은 김치찌개가 훨씬 더 짜게 느껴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이유는 바로 국과 찌개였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세 번째는 반찬 문화인데요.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 우리나라 밥상이 제일 화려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나라 식당 가보면은 반찬을 안 주는 곳이 없죠. 근데 이 반찬을 만든데도 조미료가 필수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대표 음식 김치. 김치가 사실 뭐 저도 한국 사람이자 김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김치가 이 우리나라 대표 음식이지만 김치를 담그기 위해서 김장할 때 보면은 배추 속에다가 엄청난 소금의 양을 뿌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밥을 먹을 때 국도 먹게 되고 그리고 또 반찬까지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느끼지는 못하지만 실제로는 엄청난 양의 조미료, 양념장들을 먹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그게 짜다고, 시다고, 달다고 느낄 수가 없는 거고요. 네, 다음 반대로 이탈리아 음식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탈리아 음식의 특징은 바로 신선함입니다. 본연 재료의 맛을 흐리기보다는 조미료가 아닌 많은 향신료를 사용해서 요리를 합니다. 이 향신료라고 하면은 음식의 맛보다는 향을 더해주는 식재료라고 볼 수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바질, 로즈마리, 아니면 허브, 마늘, 이렇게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향신료를 사용해서 음식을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유일한 조미료, 바로 소금이 사용되죠. 제가 지금 여기까지 설명드렸는데 몇몇 분들은 바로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우리나라 음식은 음식에 맛을 내주는 많은 조미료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탈리아 음식에는 유일하게 소금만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탈리아 음식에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이 소금 본연의 짠맛, 이 짠맛밖에 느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탈리아 음식에는 절대로 설탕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설탕은 커피 그리고 돌체를 만드는 데 사용하는 재료가 바로 설탕이에요. 실제로 이태리식에 들어가는 소금의 양보다 우리나라에 들어가는 소금의 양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미료나 소금의 양을 봤을 때 우리나라 음식보다는 이태리식이 조금 더 건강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 경험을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이탈리아 와가지고 한식을 아예 끊은 적이 있었어요. 한 두 달 정도 맨날 맨날 이태리식만 먹다가 두 달 만에 처음으로 한국 식당 가서 김치찌개를 한번 먹고 온 적이 있었는데요. 그날 바로 배탈 났습니다. 그리고 속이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소화도 느린 것 같고 속도 불편하고, 뭐 이거는 개인적으로 제가 경험한 것을 토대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가볍게 흘려서 들어주세요. 아무튼 저는 이렇게 느꼈을 정도로 조금 한식이 이태리식에 비해서 좀 무겁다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저는 한식보다는 이태리식이 조금 더 우리 몸에 건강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 이탈리아 음식이 왜 짠지 그리고 왜 짜다고 느낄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이유를 제가 말씀드렸고요. 영상이 혹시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차오.
Looks like we've come to the end of the road. There's no point in running away now. I'd rather sleep until the storm is gone. She'd rather be shooting at me now. I know it will end up in anger. I don't think we grew up, we just became older. She's aiming her words, ready to fire. I don't think that bullets will bring back desire.